꼴통 성공학. 꼴통 성공학. 개양귀비꽃. 꽃 몽우리 때는 겸손 겸손 고개 숙이지. 하지만 꽃 펴봐. 양귀비 미모 저리 가라지. 너는 브라질리언 왁싱 했지만 난 줄기에 털 많지. 털난 식물이 좋은 이여. 인간도 털 많은 사람이 정이 많아 막 퍼주지. 진화가 덜 돼서 그런가 봐. 항우의 애첩 무덤에 빨갛게 피로 피어나 우미인초지. 애기아편꽃도 내 별명이야. 무섭지? 하지만 중국 아편전쟁은 나하고 상관없어. 생긴 모양만 아편쟁이지 모르핀 안 나와.